화면 상단 왼쪽에 매물번호를 말씀해 주시면 찾으시는 매물을 좀 더 빨리 찾아드릴 수 있습니다. 오늘 소개해드릴 매물은 안산시 상록구 본오동에 위치하고 있으며 화면에 표시된 곳 인근입니다. 이곳의 학구는 2호 초등학교가 도보로 3분 거리에 있으며 2호 중학교는 도보로 14분 거리에 있습니다. 그리고 동산고등학교가 도보 10분 거리에 있답니다. 또 도보로 14분 정도 거리에 사리역이 위치하고 있어 지하철을 이용하기도 좋습니다. 버스 정류장은 도보 2분 거리와 도보 6분 거리에 두 개의 정류장이 있으며 버스 노선은 영상으로 보시는 것과 같습니다. 최신 엘리베이터가 설치되어 있어 모든 층을 편리하게 이동할 수 있습니다. 현재 보고 계신 매물이 거래 완료됐다면 아래 고정 댓글에 적어 놓겠습니다. 제가 달아놓은 거래 완료 댓글이 없다면 구경 가능한 매물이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. 지금 소개해드리는 매물은 신축빌라지만 최소한의 현금으로 부담없이 구입할 수 있는 집인데요. 조건이 맞아야겠지만 1,000만 원도 안 되는 현금으로도 내 집으로 만들 수 있답니다. 그렇게 까다로운 조건은 아니니 전화 주시면 친절히 상담해드리겠습니다. 빌라치고는 큼직한 크기로 만들어진 집이라 넓은 집을 원하시는 분도 구경해보시면 좋겠네요. 현재 자녀 세대로 다른 집들보다 싸게 분양받을 수 있는 점도 큰 장점이랍니다. 안방도 거실과 같이 길 쪽으로 트여있는 창이라 채광도 좋고 조망도 꽤 괜찮았습니다. 창문도 큼직하게 나있어 시원해 보이고 참 좋네요. 특히 안방 크기가 커서 드레스룸이 있지만 장롱을 배치해도 널널하게 사용할 수 있을 듯 하네요. 시스템 에어컨도 설치되어 있어 편리하게 생활할 수 있겠네요. 드레스룸도 꽤 큼직하게 만들어져 있어 많은 양의 옷을 수납할 수 있을 듯 하네요. 바로 맞은편에는 안방 욕실이 준비되어 있었습니다. 넉넉한 사이즈는 아니었지만 간단하게 샤워 정도는 할 수 있을 정도의 크기였습니다. 각종 욕실 집기들도 잘 부착되어 있네요. 다음은 거실에 있는 메인 욕실입니다. 크기가 적당하게 만들어져 있으며 깔끔한 분위기로 욕실 기구들도 모두 잘 부착되어 있었답니다. 이 신축 빌라는 외국인분들도 적은 현금으로 입주할 수 있는 집이니 문의 전화 주시기 바랍니다. 주방은 거실과 완전히 분리되어 있는 구조이며 큼직하고 수납장도 많아서 사용하기 편리해 보였습니다. 조리 공간이 많아 음식을 하고 싶게 만드는 주방이랍니다. 키 큰 장도 설치되어 있고 간이 식탁도 만들어져 있답니다. 주방 옆으로는 발코니가 만들어져 있었는데요. 넉넉하지는 않지만 폭이 넓게 만들어져 있어 편하게 사용할 수 있을 듯 했답니다.
동향으로 나 있는 창이라 채광도 좋아서 빨래도 잘 마르겠네요. 저희 왕부동산에서 신축 빌라를 분양받으시면 중개수수료는 내실 필요 없습니다. 편하게 구경하시고 든든한 부동산에서 안전한 계약하시기 바랍니다. 다음은 첫 번째 작은 방입니다. 이곳 역시 길 쪽으로 창이 나 있어 채광이 좋았으며 방도 큼직해서 사용하기 편리해 보였습니다. 마감도 깔끔하게 잘 되어 있고 튼튼해 보였습니다. 두 번째 작은 방은 특이한 구조로 만들어져 있었는데요. 이런 구조로 인해 방은 참 큼직했습니다. 이곳 역시 채광이 좋은 방이었답니다. 오늘은 본오동에 위치한 신축빌라를 소개해드렸습니다. 이곳은 하나밖에 남지 않은 잔여세대로 적은 현금으로도 입주할 수 있는 매물이니 입주금이 많지 않은 분들도 부담 가지지 마시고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.